좀 그랬어요. 가볼게요, 여러분. 오늘 다음에는 먹는 거 다른 거 갖고 올게요. 아쉽구나 진짜. 다음에는 먹는 거 말고 다른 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알겠죠? <laughs> 누가 소리 <laughs> 누가 소리 <laughs> 아, 저 밖에서 밖에 그러니까 우리랑 관련된 분이 아니에요, 여러분. 저 밖에 <laughs> 밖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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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서 그러니까 저희랑 관련이 없는 아예 그냥 외부에서 나는 소리니까 저도 듣긴 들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참은 건데 아유, 알아요, 알아요, 여러분. 모르는 사람이 모르는 분이에요, 진짜. 그냥 아, 오 <laughs> 이랬잖아요. <laughs> 몰라요, 몰라요. 다운이 아니고 몰라요. 모르시는 분. <laughs> 좀 웃기긴 하다.